나경원 의원의 상식 이하의 발언에 박은정 의원이 폭발합니다. 뭐 하시는 건 앉아있어! 내세아고 네, 어, 네, 아, 앉아있어! 리나 조선의원 말하지 말라고 하는 거 사과하세요! <laughs> <laughs> 좀 조용히 하세요 좀! 오직 이 내려놓고! 아니 지금 법로에사고 조선의원은 말하지 말라고 하시네요 옆에서! 원 말하지 말고 합니까! 박정은 이원도저보 그랬어! 저뭐아냐고그 그러니까, 그랬... 있게 우리 박의원님 나경원 의원이 또 초선 의원에 대해서도 마치 자격이 미달되는 것처럼 발언을 하셨습니다. 심의 유감이고요. 초선 의원님 이야기를 한 것은 초선 의원님들은 의회 관행을 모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아, 겁니다. 나경원 의원 같은 저런 분 때문에 지금 내란 특검이 진행이 되고 있고 검찰 개혁 공청회가 반드시 필요하다.